할렐루야. 찬양의 가사 한 구가 계속 제 머리를 맴돕니다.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 없음은 모든 것이 은혜였어 라는 구절이죠. 우리가 이 고백만 드리며 산다면은 정말로 우리의 삶이 은혜로 가득 채워지리라 그렇게 기대합니다. 오늘 맥추감사주일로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데요. 다시 지나온 삶을 돌아보면서 또 앞으로 살아갈 삶을 바라보면서 저와 여러분에게 이 고백이 그냥 감정적 고백이 아니라 진실하고 믿음으로 고백되어지는 그런 고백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그렇게 축복합니다. 예. 그렇게 축복합니다. 네. <laughs> 이게 우리 코로나만 아니면 서로 모든 게 은혜입니다. 이렇게 서로 이렇게 악수도 하고 그러면서 인사했으면 참 좋겠는데, 얼른 고개만 얼른 돌려서 눈으로 한번 인사해 보시겠습니까? 옆에 있는 분들, 앞에 있는 분들에게 눈빛으로 모든 게 은혜입니다. 우리 한번 그렇게 눈빛으로 인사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보내드린 여행 티켓 다 받으셨습니까? 네. 어떤 분들은 스팸인 줄 알고 안 열어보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충분히 그럴 것 같습니다. 제가 스팸 아님이라고 써놓고 싶었는데 문자를 넣을 수 있는 개수가 모자라가지고 못 넣었어요. 오늘 이 예수님께로 향하는 행복한 초대에 이 여행에 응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짧은 시간이지만 정말 하나님 주님께로 향하는 즐거운 여행, 또 다시 가고 싶은 그런 여행, 평생의 기억에 남는 그 여행의 시간이 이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맥추감사주일이죠. 맥추감사주일은 성경에서요, 몇 가지 다른 별명들이 또 있습니다. 이 맥추감사절을 칠칠절이라고도 부르고요, 오순절이라고도 부릅니다. 칠칠절이라고 부르는 것은 칠이라는 숫자가 두 개가 나오기 때문입니다. 이거는 농사랑 조금 관계가 돼 있는데요. 보리 수확을 하고 할 때 첫 수확을 한 첫 단을 하나님께 드린 초실절을 지키는데요. 이게 사실 유월절 또 바로 다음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초실절로 시작해가지고 칠 주 동안 어, 이 곡식을 거둬들이게 되고요. 그렇게 해서 칠 주간의 추수 시기가 다 끝나게 되면은 칠 일 동안 칠 주, 그렇게 칠칠의 절기를 보내고 드리는 절기이기 때문에 칠칠절이라고도 부릅니다. 또 마찬가지로 어, 초실절 다음 날부터 계산해서 오십 일째 되는 날 이 절기를 지키기 때문에 오십을 가리키는 오순절이라는 그런 말로 이렇게 불려지기도 하죠. 숫자 오에다가 열을 상징하는 순, 그래서 오십, 그렇게 오십 일째 되는 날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사실 오순절 그러면은 이 칠칠절, 그 다음에 이 맥추절보다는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하나 더 있죠. 뭡니까? 사실은 성령 강림의 문제입니다. 어쨌든 맥추감사절의 원래 시작은 이렇게 보리를 수확하는 곡물을 수확하게 하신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추수감사의 절기였던 것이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순절이라는 말에서 우리가 눈치챌 수 있는 것처럼 성령님께서 이때 초대교회에 강림하셨기 때문에 오늘날 교회에서는 이때를 성령 강림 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올해는 이 성령 강림 주일을 우리가 오월 이십삼일에 이미 지켰습니다. 이십사일이었나요? 제가 좀 헷갈립니다. 이십삼일이었던 것 같은데요. 어, 원래는 이 오월 이십삼일 성령 강림절이 성경적으로 보면 맥추 감사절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 한국교회는 이런 날짜 계산과는 상관없이 항상 칠월 첫 주일에 맥추 감사 주일로 지키고 있죠. 좀 이상하지요? 이런 차이가 생긴 것은 이 맥추 감사절이 사실은 우리 한국교회에서 약간 토속화되었다고 해나요? 토착화된 신앙의 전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한국의 이런 농경 문화랑 그 한국의 농, 보리추수식이랑 맞물리기도 하고요. 또 과거에 우리의 그런 어려웠던 생활상이 반영된 좀 그런 가슴 아린 배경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여러분 보릿고개 들어보셨죠? 또 보릿고개를 지나오신 어르신들도 이 자리에 많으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힘겹게 가난했던 시절 이 보릿고개를 견뎌내고 보리가 익어서 추수했을 때 성도들은 너무나 너무나 감격스럽고 감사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제일 먼저 처음 추수한 이 보릿가마를 들고 교회에 와서 하나님께 그래도 이렇게 힘든 초급목피해야 되는 보릿고개를 견뎌내고 살아있게 하신 하나님께 아마 감격적인 감사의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었겠죠. 그렇기 때문에 온 교회 성도들에게 이 맥추 감사절은 최고의 잔치였을 것입니다. 한국교회가 칠월 첫 주일을 맥추 감사주일로 지키는 전통으로 삼은 것은 이렇게 혹독한 가난을 겪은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에게 보리추수의 기쁨이 너무나도 컸기 때문이죠. 누가 그렇게 하는 거라고 가르쳐 준 것도 아니고요. 그렇게 하라고 시킨 것도 아닙니다. 그저 그냥 감사하기 때문에 매년 자발적으로 이곳저곳에서 드리기 시작한 감사가 반복되면서 어떻게 보면 한국교회의 고유한 그런 감사의 절기가 된 것이죠. 그래서 이 맥추 감사절은 배고픔을 견디고 그렇게 수확을 끝낸 기쁨 속에서 그 수확을 가능하게 하신 하나님께 기뻐하면서 감사로 드린 축제였습니다. 동시에 인생의 모든 것이 오직 여호와께로부터 말미암는다라는 이 사실을 다시 한번 고백하고요. 우리의 일상의 모든 생활을 잠시 멈추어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신앙을 재무장하는 날이기도 하죠.
요즘은 농경을 하시는 분이 많지 않고 우리 가운데도 농사 짓는 분들이 있어도 생계를 위한 농사이기보다는 또 다른 여러 가지 부수적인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런 농경적인 이유는 많이 줄어들었지만 이런 영적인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겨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맥추감사주일을 우리가 맞이할 때마다 감사하는 이 축제 속에서 하나님 제일주의 신앙, 모든 것이 하나님입니다. 아까 드려진 그 찬양 때문에 찬양처럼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라는 그런 신앙에 재무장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우리가 이렇게 먹고 사는 문제에 탁 매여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진실한 믿음으로 사는 것, 그건 어떤 삶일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런 삶을 살 수 있을까? 딱 정답으로 드릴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그런 힌트를 하나 붙잡고 살 수 있는 그 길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야곱의 팥죽 장사 이야기입니다. 야곱은 형 에서와 함께 이삭의 쌍둥이 아들로 태어났지요. 에서와 야곱, 쌍둥이로 태어난 이 두 형제의 이야기는 그 시작부터 그 나중까지 참 굉장히 흥미로운 아주 다이나믹한 이야기이면서도요, 중간중간에 사실은 또 이해하기 어려운 것들도 좀 있습니다. 도대체, 도대체 하나님께서는 무엇 때문에 에서가 아닌 둘째 야곱을 선택하셨던 건지, 야곱의 뭐가 마음에 들었던 건지 좀 이 답을 찾아보려고 고민을 많이 했던 기억도 있습니다. 제가 성경에서 하나님께 복받고 하나님께 쓰임받은 사람들 중에 딱 이해가 잘 안 되는 두 사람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야곱이고요. 그 다음이 요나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복받을 사람도 아니고 그렇게 하나님께 쓰임받을 만한 그런 성격도 아닌데 하나님이 그들을 사용하셨던 거죠. 정말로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원래의 그런 전통을 따르면 첫째였던 에서가 장자로 세워지는 것이 당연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야곱을 하나님 구원 역사의 중심에 세웁니다. 그렇다면 뭔가 특출한 그런 신앙적인 탁월함이나 어떤 칭찬할 말거리가 있어야 되는데 야곱의 생애를 보면 정말로 잔머리, 술수, 어떻게든 자기 방법으로 살아보려고 애쓰는 모습들이 점철되어 있으니 이것도 참 이해가 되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야곱이 그렇게 하나님 구원의 역사의 중심에 세워지게 되니까 에서는 하나님이 써내려가는 이 성경 구원 역사에서 한편으로 빗나가게 되죠. 사실 이렇게 왜 하나님이 하셨는가 묻는다면 우리는 딱히 어떤 답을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고는 하지만 하나님을 다 아는 것은 아니기 때문이죠. 그래서 아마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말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생각하는 것이나 뜻, 그 모든 것들이 다 다르신 분이다라는 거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러니까 하나님께 왜 이러셨습니까? 라고 따져 묻기보다는요, 그 하나님의 선하심에 기대어서 말씀에 귀 기울이고 살아가는 믿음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어떤 믿음을 가질 것인가? 이것이 사실은 우리에게 주어진 문제인 것이죠. 야곱과 에서, 이 형제 사이에 일그러진 운명은 어머니 리브가의 뱃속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한 태에서 두 아이가 다 생겨가지고 결국에는 치열한 이 출산의 경쟁 속에서 야곱은 어쨌든 형을 이겨보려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뱃속에 있는 아기가 무슨 생각이 있겠냐 싶지만은 어쨌든 성경은 야곱의 이름을 발꿈치를 잡은 자, 아마 치열한 이런 인생, 그리고 날 때부터 경쟁에 내몰린 우리 인생을 비춰주시려고 이 야곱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결국에는 이 형제들이 이런 치열한 경쟁 속에서 이 팥죽 사건으로 시작해서 파국으로 치닫게 되지요. 오늘 이야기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어느 날 들에 나갔다가 들어온 에서가 배가 많이 고팠던 것 같습니다. 자신의 입으로 정말 배고파 죽을 지경이라고 하는 것을 보니 몹시도 시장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때마침 야곱이 쏘던 팥죽을 보는 순간 에서는 그만 눈이 확 돌아버리고 만 거죠. 근데 사실 이게 팥죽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성경의 히브리어의 원어에는 그냥 붉은 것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근데 우리네 음식에서 붉으면서 그래도 맛깔나게 배고픔을 채워줄 수 있는 것이 팥죽 아니었을까요? 그래서 우리말에는 팥죽으로 번역한 것으로 그냥 보여집니다. 당장 한 그릇을 달라고 에서가 막 채근대는데 이 야곱이 아주 비상한 머리로 순간 계산을 하고 대가를 요구하죠. 정말 계산에 빠른 인정머리 없는 야곱으로 보여집니다. 그가 요구했던 것은 무엇입니까? 팥죽 한 그릇의 값에 장자의 명분을 갖다 붙이죠. 너무나 배가 고파서 사실은 이것저것 생각할 틈이 없었던 터라 에서는 덜컥 이 거래에 응하고 맙니다. 삼십이 절을 한번 보실까요? 에서가 뭐라고 합니까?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라고 말하죠. 이렇게 장자의 명분을 어이없이 팥죽 한 그릇에 내어놓고 팔아버리는 에서를 보면은 어떤 생각이 여러분들 드십니까? 계산적인 이 야곱도 비난하겠지만 한편으로는 이 에서의 행동이 참으로 어리석다라고 혀를 찰 수도 있겠죠. 그런데 에서의 행동이 어리석다고 판단하는 기준은 과연 무엇일까요? 아마도 이 장자의 명분이라는 것이 그래도 팥죽 한 그릇보다는 대단한 가치를 가진 것이다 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장자의 명분이 얼마나 소중하고 가치가 있는 것인지를 좀 알아봐야 되지 않을까요? 이 가치는 과연 얼마나 될까요, 여러분? 오늘 본문은 삼십사 절 후반절에서 이 사건을 마무리하면서 에서의 어리석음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라고요.
대체 장자의 명분이 무엇이고 그 얼마만큼의 값어치가 있길래 성경은 에서가 이것을 가볍게 여겼다고 판단할 것인가요? 우리의 행동은 또 왜 거기에 동조하는 것일까요? 사실 장자는 이스라엘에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이스라엘에서는 사람뿐만이 아니라 짐승까지 포함해서 모든 것들의 처음 난 것, 장자는요, 태생적으로 하나님께 축복을 받을 자격을 지니고 있습니다. 우리말 성경에는 이것을 장자의 명분이라고 번역해 놨는데요. 명분이라는 말이 사실은 좀 우리에게는 확 다가오지 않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그 존재에게 주어진 특별한 권리가 이 장자의 명분입니다. 자기가 어떤 성취나 어떤 자리에 오르거나 어떤 노력으로 얻는 권리가 아니라 그냥 태어남으로 주어지는 권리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먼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특별히 처음 난 것에 특별한 권리를 준 건데요. 이러한 신앙의 기원은 출애굽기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 나타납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 십이 절에 보시면은요, 너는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과 네게 있는 가축의 태에서 처음 난 것을 다 구별하여 여호와께 돌리라. 수컷은 여호와의 것이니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면서 그들을 출애굽시키면서 이스라엘에게 요구하신 겁니다. 그러니 그들의 생존권, 그들의 생명은 즉 하나님께 있다는 것, 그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처음 난 것, 장자를 요구하셨던 거죠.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셨다라는 징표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이 장자의 명분의 의미는 직접적으로 하나님께 축복받을 자격을 의미합니다. 즉 장자의 의미는 하나님이 주시는 복에서 찾을 수가 있는 건데, 그것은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없으면은, 하나님이 복 주시는 관계가 아니면은 장자의 의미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복은 장자를 통해서 전해지는 거죠. 그러니 이 장자의 명분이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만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실체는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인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아까 우리가 읽은 삼십사 절의 후반부를 이 장자의 명분을 하나님과의 관계로 바꾸어서 읽어보면 이 의미가 아주 잘 도드라집니다. 한번 보실까요? 에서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다라는 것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볍게 여겼다라는 것은 아주 다른 의미로 다가오시죠, 여러분. 에서의 실수가 무엇이었는지 여러분 이제 조금 느껴지십니까? 눈에 들어오시나요? 그러고 보니까 아무리 배가 고파도 그렇지 하나님과의 관계를 팥죽 한 그릇에 팔아버린 에서의 처신이 참 어리석고 짝이 없는 그런 행동으로 보입니다. 이런 에서의 행동을 우리는 안쓰럽게 보죠. 하지만 우리가요, 참 재밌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장기나 바둑 같은 걸 보시면 장기나 바둑판 뒤에서 이렇게 훈수를 둘 때는 아, 이거 저렇게 하면 되는데 하고 묘수가 아주 잘 보입니다. 그런데 막상 내가 그 장기판 바둑판에 앉으면은요, 당최 그게 보이지가 않죠. 우리 인생이 그렇지 않은가 생각이 듭니다. 막상 내 인생에 직면해 보면 캄캄해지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죠. 한 걸음만 물러나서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은 보이는데 말이죠. 이것이 사실은 우리의 문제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참 어려운 삶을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장자의 명분을 값으로 요구하는 야곱에게 에서는 삼십이 절에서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냐라는 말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 보시면 내가 죽게 되었으니 라는 이 부분도 참 저에게 의미 있게 다가옵니다. 어딘지 모르게 자주 듣던 이야기처럼 느껴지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우리도 가만 보면 살다 보면 죽겠다 죽겠다 소리 엄청 많이 하지 않습니까? 배고파 죽겠다, 힘들어 죽겠다. <laughs> 여러분들 그렇게 살아가시지 않나요? 죽는다고 앓는 소리를 참 많이 하는 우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다든가 하나님을 예배한다든가 신앙을 가진다는 것, 이게 참 좋은 것이지만 언제나 이 죽겠다 소리에 이것이 사그라들 때가 참 많습니다. 당장 먹고 사는 문제만큼은 중요해 보이지가 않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죠. 당장 배고픈 이 현실 속에서 지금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축복은 너무나 멀리 보일 뿐입니다. 사실은 우리가 에서를 어리석다라고 비난하지만은 우리도 사실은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우리의 이야기가 된다라고 생각해 보니까 한편으로는 손가락질, 손가락질했던 에서인데 이제는 왠지 측은해 보이기도 하고 안타까워 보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팥죽 한 그릇이면 해결될 것 같다는 우리의 그런 방법에 더 익숙한 그런 마음이 생길수록 우리의 믿음은 약해지는 거죠. 그리고 눈앞에 닥쳐오는 문제는 우리의 마음을 이렇게 어지럽게 합니다. 물론 여러분들께 제가 먹고 사는 문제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게 뭐 대수라고 말합니까? 라고 말씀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누구에게나 사는 문제는 아주 중요한 것이기 때문이죠. 우리 모두가 먹어야 살 수 있는 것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뭔가 노력하며 거기에 정말 몰입해서 정말 매진해서 살아가야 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문제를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우리를 붙잡고 있는 모든 문제로 삼으며 살아가면 안 되겠죠. 어떻게든 우리는 여기서 빠져나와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이런 문제에서 빠져나오지 못한 채 그냥 그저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문제인 거죠. 그래서 신앙이 뭐 대수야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죠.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요, 오늘 비가 오는데 비를 피하기 위해서 우리가 우비를 입지 않습니까? 근데 비가 그치고 나면 이 우비를 어떡합니까? 소중하게 간직하지 않고 썼으니까, 비 안 오니까, 쓸모없으니까 버려버리죠. 우리의 신앙은 그렇게 인생에 비가 올 때 잠시 찾았다가 괜찮아지면 버려버릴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죠. 우리는요, 각자가 중요하게 여기는 것들에 영향을 받으면서 살아갑니다. 그런 것들이 지배를 받으면서 살아가죠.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삶에 가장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가장 많은 노력을 들이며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십시오. 아마 그것이 여러분들의 삶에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일 겁니다. 돈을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은 돈이 중심이 되는 삶의 지배를 받죠. 사람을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은 사람의 평판이나 명성을 얻는 방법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중요시 여기는 사람은 하나님의 통치와 지배를 받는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거죠. 사람이란요, 스스로 가치 있다 여기지 않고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는 것에는 절대로 마음을 주지 않습니다. 선택하지도 않죠. 그런 것들에 영향을 받는 삶을 살아가지 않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 돈 문제에 빠져버린 이 세상이 지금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우리는 보지 않습니까? 돈을 버는 것이 목적이다 보니까 병원은 환자보다는 그 환자가 낼 입원비와 치료비에 더 관심이 있어서 돈을 내지 못하면 환자를 돌려보냅니다. 학교도 기업도 정부도 심지어는 교회도 돈의 가치가 어느덧 모든 것을 이끌어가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내지요. 돈만 된다면 못할 것이 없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부끄러운지도 모르고 그것이 죄가 되는지도 모르는 세상입니다. 무엇을 먹는가에, 무엇을 먹고 사는가의 문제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근본적으로 우리의 생명을 지탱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매달리는 것이죠. 사실은 그것이 바로 신앙이라고 생각합니다. 먹고 사는 문제는 오히려 우리의 신앙으로 바뀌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먹고 사는 문제보다는 신앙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힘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통치하는 기쁨을 우리의 삶에서 충분히 경험하며 살아갈 것입니다. 잠시 우리가 신약으로 눈을 한번 돌려보려고 합니다. 복음서에 보시면 예수님이 우리의 삶이, 우리의 영적인 상태가 어떠한지를 네 가지 밭의 비유로 설명해 주시죠. 천국 말씀을 듣는 사람들 중에 네 가지 유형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길가도 있고요, 돌짝도 있고요, 가시떨기밭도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은 좋은 땅이 있죠.
돌밭, 가시 길가는 어떻습니까? 씨앗이 떨어지자마자 새가 와서 물어가 버립니다. 말씀이 심겨지지만 이게 뭔지 도무지 모르니 그것을 품지 않는 거죠. 가치를 알지 못하는 겁니다. 말씀을 들어도 그게 얼마나 소중한지를 전혀 모르는 거죠. 그나마 돌밭이나 가시떨기는 아, 그 받을 때에는 기뻐함으로 그것을 받습니다. 하지만 환난이나 박해가 온다든가 세상의 염려나 재물의 유혹 앞에 넘어지기 일쑤이죠. 모두가 팥죽을 얻기 위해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도 같습니다. 가치를 모르니 어쩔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은 좋은 땅이죠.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의 열매를 그 땅에서 거두게 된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읽으면 대부분 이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이 말씀에 아주 큰 감동을 받습니다. 목사님이 말씀 전할 때 여러분들에게 삼십 배의 축복이 있을 걸 믿습니다. 그러면 아멘. 육십 배 아멘. 백 배 그러면 아멘 하시죠. 엄청나게 배가 되는 이 결실에 우리의 마음이 큰 도전과 용기를 얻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죠. 그러나 우리가 그 보여지는 몇 배의 결실에 마음을 빼앗기면 안 됩니다. 중요한 것, 분명한 것은요, 예수님이 이것을 말씀하실 때 앞에 어떤 말을 붙이셨어요. 그 어떤 말이 뭘까요? 어떤이었어요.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라는 말입니다. 그러니 다 똑같을 수도 없는 거고 백 배든 육십 배든 삼십 배든 사실은 몇 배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수적인 그런 크기로 그 가치가 평가되지 않습니다. 그저 그냥 그 몫이 다르고 결실이 다른 것뿐인데 그것은 심고 거두시게 하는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을 뿐입니다. 그러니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것은 천국의 말씀, 복음이 일단 우리의 마음밭에 심겨지게 되면 반드시 그 몫만큼의 허락된 열매를 맺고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그 열매를 맺게 하시는 것은 주님이 하시는 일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이것이 우리에게는 복되고 좋은 소식인 것이죠. 그런 말씀, 그런 하나님이 계시니 우리는 좋은 땅에서 이 말씀을 읽으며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께 묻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야곱처럼 사십니까? 아니면 에서처럼 살아가고 계십니까? 혹시 하나님과의 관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자녀가 되었다는 이 장자의 명분을 먹고 사는 팥죽 한 그릇에 그냥 팔아버리고 사는 것은 아닐까요?
어떻게 하면 장자의 명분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결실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세상의 염려나 재물의 유혹, 환난과 근심 같은 그런 팥죽 때문에 복음이 가져다주는 하나님과의 관계의 기쁨을 놓치지 않으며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그러려면 하나님께 집중하며 사는 것이 마음의 중심에 있어야 되는 겁니다. 팥죽이 아닌 장자의 명분, 그 결실을 바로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 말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요, 백십구 편 백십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악인들이 나를 해하려고 올무를 놓았사오나 나는 주의 법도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고통과 환난, 원수들이 달려들어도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향해 기울이며 살겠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죠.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도요, 이사야 오십사 장 십 절과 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전합니다. 산들이 떠나며 언덕들은 옮겨질지라도 나의 자비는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나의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너는 그, 너를 긍휼히 여기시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내 모든 자녀는 여호와의 교훈을 받을 것이니 내 자녀에게는 큰 평안이 있을 것이다. 하나님의 입에서 나가는 말씀이 결코 헛되지 않게, 헛되이 돌아오지 않고요, 기뻐하시는 그 뜻을 이루어 기쁨을 이루어가고요, 평안으로 인도함을 받게 될 거다라는 이사야의 외침이었죠. 그리고 믿음의 사람들은 언제나 이런 삶을 살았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좋은 땅이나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았던 초기교회 공동체의 교인들은 모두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보릿고개를 이겨내고 처음 수확한 보리를 들고 나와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렸던 여기 계신 어르신들, 그리고 우리의 부모님들이 바로 그런 믿음을 가졌던 거죠. 결코 그들이 가져온 보리는 넉넉하지 않았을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보릿고개를 겨우 견뎌내고 거둔 그 보리가 얼마나 많다면, 얼마나 많다고 그것으로 감사하고 감격하겠습니까? 여전히 부족하고 여전히 모자라고 여전히 만족스럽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이 이 일을 하셨다는 것이 감사했습니다. 우리가 가을에 지키는 추수감사절, 미국의 청교도들이 건너와서 새 대륙에서 얻은 결실로 감사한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풍토병과 여러 악조건 속에서 사랑하는 가족과 형제들을 떠나보내고 죽어야 되는 그 상황 속에서 그들이 거둔 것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눈에 봐야 별잘것 없는 것들이었지만 그들의 눈에는 하나님이 하신 것이기 때문에 감사했던 거죠.
오늘 우리의 감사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살라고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부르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의 생사 여탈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바울이 우리에게 그렇게 권면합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그러니 우리는 먹고 사는 문제, 어떻게 해야 죽지 않고 사느냐의 문제에 매달리지 않고 그의 영이 우리 안에 계시면 죽을 몸도 살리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살게 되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 이러한 마음을 꼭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배고파도 눈에 보이는 팥죽에 마음 빼앗기지 마십시오. 그 팥죽에 여러분들에게 주신 이 마음을 팔아버리지 마십시오. 그리고 주님께 집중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백 배로, 육십 배로, 삼십 배로 결실을 거두는 기쁨으로 주께서 여러분들을 인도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이 기쁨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